과테말라, 엘살바도르, 온두라스, 그리고 바다로 둘러싸인 국가입니다. 태평양과 카리브해에 접한 과테말라는 토착민들과 다양한 인종들이 함께 살고 있는 다문화 국가입니다. 인구와 문화. 과테말라의 인구는 약 1,700만 명으로 많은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합니다. 주요 인종은 메스티소믹스 혈통, 인디오 원주민, 그리고 유로피언 스페인, 독일, 이탈리아 등등이 있습니다. 과테말라는 많은 인디오 문화와 전통이 보존되고 있으며 퀴체와 맘챙도와 같은 전통적인 복장과 공예품이 유명합니다. 언어 스페인어가 공용어로 사용되며 인디오 인구들 사이에서는 자체 언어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문화유산. 과테말라는 역사적인 유적과 문화유산이 풍부합니다. 매주 금요일과 일요일에 열리는 칠링라, 현지 시장에서의 예술과 공예품, 그리고 마야 문화와 관련된 유적지들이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경제와 주요 산업. 과테말라의 경제는 농업, 소비재 산업, 광업, 제조업, 서비스 산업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커피, 바나나, 사탕수수 등의 농산물 생산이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가족 소규모 농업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의류, 신발, 가죽 제품, 전자제품, 가구 등의 생산과 수출이 활발합니다. 관광. 과테말라는 자연 경관과 문화적인 매력으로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앤티구아, 마야시티, 플로렌시아, 호노르시아 등의 역사적인 도시와 유적지가 관광 명소로 자리하고 있으며 호수 아티타란, 페트란 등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도 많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과테말라는 빈곤과 사회적 문제들도 여전히 존재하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자연재해, 이민 문제, 그리고 인권 문제 등도 과테말라의 현실적인 어려움들 중 하나입니다. 종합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과테말라는 자연과 문화의 아름다움과 동시에 사회적인 문제들을 갖고 있는 다양한 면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인구와 인종. 과테말라는 약 1,700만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인종으로는 메스티소 메스티조가 약 41%로 가장 많으며 다음으로 인디오 인디저너스가 약 41%, 유럽계 유인민 화이트의 약 18%, 그리고 아시아계 아시안과 아프리카계 블랙 등이 존재합니다. 인디오는 큐체키시, 케케치LCAKCHIQUEL, 맘맘, 그리고 치치켈라 KICHE 등의 다양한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인디오 언어들은 문화적인 상징이자 다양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문화와 예술. 과테말라의 문화는 메소아메리카 문화로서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야 문명과 그 유적지들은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매력적입니다.
과테말라의 예술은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으며 바나나 잎이나 퀴체로 만든 복장, 피앙코 뮤직 등이 대표적인 예술 형태입니다. 경제와 농업. 과테말라의 경제는 주로 농업 중심입니다. 커피, 바나나, 사탕수수, 커피 등의 농산물 생산이 중요하며 커피 생산에서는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아라비카 어레비커 커피가 생산됩니다. 또한 물가가 저렴한 과테말라는 텍스타일 산업과 가구 제조업 등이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관광. 과테말라는 다양한 관광지와 자연경관으로 유명합니다. 앤티구아 앤티쿠어, 세티나 COBAN, 마야시티 마이어시티, 그리고 호노르시아 한두러스 등의 역사적인 도시들이 유명하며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옵니다. 호수 아티타랄 레이크 ATITLAN은 아름다운 풍경으로 유명하며 과테말라의 문화와 예술을 경험할 수 있는 행사들도 많이 개최됩니다. 사회적 문제. 과테말라는 지역적으로 빈곤과 사회적 불평등 등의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인종 간의 불균형과 사회적 차별, 노동자의 권리 문제, 인권 침해 등이 여전히 존재하는 사회적 어려움들 중 하나입니다.
To stop killing each other. We need to stop. We need to start to stop.
관광이 활성화되는 한편으로 인종 간의 공존과 사회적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